제주지방경찰청이 직접 수사 결과를 전했다. 최근 제주 탐라도서관 인근에서 발견된 여자 스물세 명 죽인다고 적힌 쪽지에 대해 제주지방경찰청이 직접 수사 결과를 전했다. 학생들이 탐라도서관 근처 길바닥에서 주운 쪽지에는 특정인 이름과 함께 여자만 죽인다. 스물세 명이라고 적혀있어 지역사회의 공포감이 확산된 바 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일 일 페이스북을 통해 경찰은 주변 일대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고 수사에 착수하여 유월 삼십일 전단지 배포자를 검거했다며 수사 결과 전단지 내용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으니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시기 바란다고 밝혔다. 탐라도서관 인근에서 붙잡힌 용의자는 조현병을 앓고 있는 사십구 세 여성 A씨다. 한라일보에 따르면 경찰 관계자는 A씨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고 피해자도 없어 이런 경우 입건이나 처벌이 어렵다며 A씨는 현재 가족에게 인계된 상황이라고 전했다.